반도체 산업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화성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기준 화성시의 부동산 임의경매 건수는 300건에서 900건으로 무려 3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는 기업들의 투자 위축과 함께 각종 개발 사업이 좌초되며 시장에 경매 물건이 쏟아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하지만 화성 부동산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단순히 경제적인 요인 때문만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화성은 삼성 반도체 말고는 떠오르는 게 없어. 화성? 사실상 동탄만 도시 같지. 지역의 이미지에 악영향을 끼친 사회적 사건들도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동탄경찰서 무고죄 사건이 있었습니다. 범죄 수사 성과를 위해 일어나지도 않은 성추행 혐의를 뒤집어 씌우려다 들통난 이 사건은 온라인 여론을 통해 지역 치안에 대한 불신까지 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바로 2021년 동탄 맘카페 아동학대 허위글 사건입니다. 어린이날 한 맘카페 이용자가 특정 어린이집 원장을 아동학대로 지목하는 글을 올렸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허위 내용이었고 오히려 피해 아동 부모는 원장을 지지했습니다. 그럼에도 해당 글은 빠르게 확산되었고 결국 원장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한 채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반복되며 과연 동탄에서 사는 것이 안전하고 괜찮은 일일까? 하는 근본적인 의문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화성은 동탄과 반도체밖에 없는 껍데기 도시가 돼버린 겁니다. 화성에 사는 것이 후회된다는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학교 2학년 자녀를 키우는 A씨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자녀의 학업을 위해 학군이 좋다는 평을 듣고 동탄의 한 아파트로 이사하게 되었습니다. 전세로 거주할까 고민했지만 오래 살 계획으로 주택담보대출에 신용대출까지 보태어 매매를 결정했습니다. 처음에는 만족스러웠습니다. 대장 아파트를 선택했다는 안정감과 함께 이제 좋은 일만 남았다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아이가 어떤 친구와 작은 다툼을 겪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사소한 일이라 생각했지만 문제는 그 친구의 부모가 유명 기업에 다니는 커뮤니티 내 영향력 있는 인물이었다는 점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 아이가 피해를 봤다는 내용의 글이 커뮤니티에 올라왔고 다음 날부터는 평소 인사를 나누던 이웃들조차 저희를 외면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뿐만 아니라 저희도 은근히 왕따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저 조용히 지내며 이곳으로 이사 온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LH 청약에 당첨돼 입주한 B씨의 이야기입니다. 화성에 있는 LH 아파트에 청약 당첨된 후 오랜 기다림 끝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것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신축 아파트답게 내부도 깔끔했고 실거주 입장에서 생활 환경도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입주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발생했습니다.
우리 아파트 앞에는 다른 민간 아파트 단지가 있었고 그 단지 옆길을 이용하면 인근 상권까지 단 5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땅은 민간 아파트 소유였고 LH 단지가 생기는 걸 달갑지 않게 여긴 일부 주민들의 반대가 있었던 것인지 그 통로는 결국 벽으로 막혀 우리 주민들은 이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원래는 5분이면 닿을 수 있었던 거리가 지금은 15분 이상 돌아가야 하는 불편한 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생활권이 막힌 것도 아쉽지만 이웃 간의 정이 느껴지지 않는 이곳 분위기에 더 큰 실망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도 지금은 이곳으로 이사 온 걸 후회하며 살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형성된 부정적인 이미지는 지역 부동산 시장에도 그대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아파트는 화성시 청계동에 위치한 동탄 역시범 한화꿈에그린 프레스티지입니다. 2015년에 준공된 이 구축 아파트는 전용 84이 기준으로 8억 원대에 거래됐는데요. 부동산 상승기에는 최고 17억 3천만 원까지 가격이 올랐습니다. 이곳은 동탄역이 가깝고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입지를 자랑합니다. 최근에는 최고가 대비 4억 3천만 원이 하락한 13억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층수로 비교해보면 최고가에 거래된 매물은 21층이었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33층입니다. 상대적으로 높은 층수임에도 하락 거래가 발생한 만큼 해당 아파트가 하락세에 접어들었으며 더 하락할 가능성이 보입니다. 이처럼 실제 거래에서도 뚜렷한 하락세가 확인되는 가운데 실수요자들 사이에서도 화성 아파트 매수에 대한 고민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커뮤니티에 올라온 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성 기배동에서 사업 중인 20대 후반 C씨의 사연입니다. 저는 20대 후반 화성 기배동에 사업장을 둔 1인 사업자입니다. 결혼 계획은 없고 평소 쉬는 날엔 거의 집에서만 지내는 스타일입니다. 교통은 자차를 이용해서 대중교통이나 상권 접근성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 이번 집을 고르면서 정말 나한테 필요한 조건이 뭘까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예산은 3억 후반에서 4억 초반까지 가능하고 물론 동탄이 제일 좋다는 건 알지만 제 예산선에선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기배동 근처 준신축 아파트에 그냥 실속 있게 들어갈지 아니면 조금 더 멀어도 향후 전망이 있는 지역으로 가볼지. 사실 주변 인프라가 좋든 말든 실제로는 거의 쓰질 않다 보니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이 대단할 필요도 없고 심지어 뷰나 조경 같은 것도 사실은 큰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낡은 구축은 꺼려지고 적당히 관리 잘 된 준신축 혹은 향후의 입지라도 오를 만한 단지를 찾는 중인데 정답은 잘 안 보이네요. 이에 대한 커뮤니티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기배동이라면 봉담 아파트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투자를 생각하신다면 기배동이나 봉담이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등의 내용이었습니다. 커뮤니티 내에서 화성 아파트 매수에 대한 고민이 있는 이유는 그만큼 이 지역이 가장 주목받는 핵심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경기도 화성시는 수도권 서남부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도시 중 하나로 동탄 신도시 개발을 중심으로 한 교통산업주거 3박자의 조화를 통해 폭발적인 부동산 상승세를 기록했던 지역입니다. 특히 동탄 신도시는 서울 접근성 개선 기대, 신분당선 연장, GTX-A 노선 개통, 수도권 광역급 횡철도 등 여러 호재를 기반으로 2021년 부동산 상승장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3년부터 시작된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조정 국면에서 화성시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특히 동탄이, 병점, 봉담 등 대규모 신규 택지지구를 중심으로 실거래가 하락과 거래 급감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으며 일부 단지는 분양가 이하 거래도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동탄 신도시의 대표 단지인 동탄 더레이크 팰리스 전용 84위는 2021년 고점 당시 13억 원에 실거래되었으나 2025년 기준 최근 실거래가는 8억 8천만 원 선까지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약 4억 2천만 원 이상 하락한 셈입니다. 병점 일대의 구축 단지들도 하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다정마을 신안 S빌 1차 전용 84위는 2021년 5억 5천만 원에 거래됐던 단지지만 현재는 3억 원 중반에서 실거래가 형성되고 있으며 실거래가 감소와 동시에 매물은 점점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조정세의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공급 물량 부담입니다. 동탄이 신도시는 11만 가구 이상 규모로 수도권 최대 규모 신도시 중 하나이며 병점, 봉담, 향남 등에서도 동시다발적인 입주가 이어지며 매매 전세 시장 모두에서 공급 과잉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둘째, 기대 심리의 후퇴입니다. GTX-A는 개통되었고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었지만 교통망 개통이 즉각적인 집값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이 확인되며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관망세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인덕원선, 신분당선 연장 등 다른 교통사업들은 여전히 사업지연 및 착공 미비로 불확실성이 존재합니다. 셋째, 고점 매수자의 부담입니다. 2021년 분양 당시 고점에 청약하거나 갭투자에 나섰던 수요자들이 분양가 대비 시세 하락에 직면하면서 손실을 감수하고 매도하거나 장기 보유로 전환하고 있어 시장의 비활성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성은 중장기적으로 여전히 주목할 만한 도시입니다. 특히 동탄이 신도시는 수도권 남부 교통중심지로 거듭나고 있으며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 현대차, 기아차 물류기지 등 배후 산업 인프라가 탄탄합니다. 또한 GTX-A를 통해 수서까지의 출퇴근이 현실화되면서 교통 프리미엄은 점차 반영될 여지가 남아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화성시는 현재 고점 대비 20%에서 35% 수준의 실거래가 하락이 진행 중이며 공급 과잉과 금리 부담, 기대감 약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통망 완성, 자족기능 강화, 배후산업 기반 등 중장기 상승 동력은 여전히 존재하므로 실거주자는 철저한 입지 분석과 타이밍 조율을 통한 접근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는 더 알찬 지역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